아, 기, 아, 기출문제 십이 번이나 이천십오 년도 문제. 이게 시중에 풀이답안지가 한결같이 다 틀려 있어가지고 두 가지에 있어서 오류가 있어. 하나가 뭐냐면 승낙 피보험자로 보았다고. 이건 안 돼. 여러분은 승낙 피보험자와 사용 피보험자 결국 피보험자니까 별 차이 없잖아. 그러면 그럴 수도 있지. 승낙과 사용 피보험자가 어떻게 다르냐면 승낙 피보험자는 자동차 사용에 승낙을 받는 자가 승낙 피보험자예요. 운전면허의 유무 불문합니다. 대가 유무 불문하고. 그럼 승낙 피보험자는 어떻게 승낙이 이루어지는가? 그 계약의 유형은 임대차, 사용대차가 구십구 퍼센트예요. 돈 주고 빌리거나 공짜로 빌리거나 빌렸다. 그래서 허락을 받았다라는 게 빌렸다라는 얘기야. 빌렸다. 사용 피보험자는 그 계약의 형태가 임대차, 사용대차에서 나오지 않고 도급, 위임, 고용 이 세 가지. 타인의 사용 피보험자는 뭐냐면 승낙 피보험자가 뭐와 다르냐면 승낙 피보험자는 자동차에 타겟이 있는 거예요. 저 자동차를 내가 빌려서 쓰겠다라는 거야. 나 저 자동차 좀 빌려줘. 중기 좀 빌려줘. 그러니까 나의 목표 지향적인 그 에임되어 있는, 겨누어져 있는 목표가 뭐에 있는 거예요? 자동차. 그러면 이 사용 피보험자는 뭐예요? 사용 피보험자를 우리 약관에 뭐라고 정의하고 있어? 김영 피보험자가 사용자의 업무에 종사할 때 그 사용자를 피보험자로 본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 그러니까 사용 피보험자는 뭐냐면 김영 피보험자가 걔 일을 한다는 뜻이야. 김영 피보험자가 네 걔 일을 했을 때 걔가 사용 피보험자야. 허락 피보험자, 승낙 피보험자가 사용자의 업무에 종사 중이다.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피보험자 아니야 그건. 오로지 김영 피보험자가 사용자의 업무에 종사할 때 그 사용자고, 그러니까 사용 피보험자 이 개념은 뭐냐면 일을 한다라는 거예요. 일. 차가 목적인 게 아니라 일의 목적이, 목표가 정해, 정해져 있는 게, 그 겨누어져 있는 게 일이라고. 그 일을 타인의 노무를 사용하는 계약에 세 가지가 있는데 고용은 종속적 일. 고용은 종속관계예요. 독립성이 하나도 없어요. 시키는 대로, 회사 시키는 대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근로자. 반면에 위임이나 도급의 경우에는 독립성이 있어요. 독립적. 일의 완성.
일을 다, 일의 완성이니까 누가 감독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독립적으로 해서 완성시키는 거예요. 고용계약은 뭐예요? 지속적으로 시키는 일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독립적이지를 못해. 시키는 일을 계속 하는 거. 그 다음에 위임은 역시 독립적인데 일의 완성이 아니라 사무처리라고 해. 그러니까 이, 이 위임은 정신적 노동, 이거는 육체적 노동을 의미해요. 고용은 정신, 육체, 짬뽕. 고용되어 있는 법, 뭐 변호사, 그 회사의 고문 변호사 있잖아요. 변호사, 뭐 변호사실, 삼성화재 무슨 변호사실에 팀이 있단 말이야. 고용, 정신적 노동이지만 고용. 그 다음에 뭐 이 생산직 근로자도 있고. 그러니까 고용관계는 종속적으로 일의 연속적인 일을 시키는 관계에 있는 거고, 위임은 정신적 사무 처리를 너의 책임하에서 독립적으로. 또한 도급은 육체적 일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전문성이 있는 것이어서 그가 독립적으로. 기름쟁이들. 그러니까 뭐요? 취급업자, 카센터, 주유업자, 그 세차업자 이런 거, 육체적 일, 의사. 의사 하니까 좀 뭐하지? 예. 의사와 의료행위도, 의료 그 행위도 도급계약이라고 보는 게 통설입니다. 오, 의사 공부 많이 했는데, 공부 많이 했지만 일은 정신, 노동, 육체 노동이잖아. 메스, 뭐, 시저, 뭐, 석션, 뭐, 이런 뜻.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일의 완성이냐, 사무 처리냐, 아니면 종속적으로 일의 연속, 일의 지속이냐에 따라서 하여튼 이 일을 사용하는 게 사용피보험자요. 여기에서 이 사례에서, 기출문제 이 사례에서는 뭐냐면 청소 용역업체한테 이 쓰레기를 치우는 걸 조건으로 해서 팔십만 원 주기로 했어요. 원칙적으로 얘네들은 도급인은 그리고 위임인은 원, 얘네들이 고용계약의 경우, 교용의 경우 사용관계가 두드러지게 나타나지만, 그래서 얘네들은 원래 사용관계가 잘 나타나지 않는 게 원칙이지만 예외적으로 도급과 위임의 경우에도 도급인이 일의 감독을 한다, 명령을 행사한다, 즉 지시 감독한다 하면 사용자 관계가 인정됩니다. 관여할 때, 명령 관계에 있을 때 사용자 관계가 인정된다. 사용관계가. 그러니까 형식적으로는 도급 위임은 사용인 관계가 인정되지 않아요. 그런데 실질적인 내용에서 보아가지고 만약에 실질적으로 지시 감독하는 관계에 있었다면 사용 피보험자가 된다 이 말이에요. 사용관계가. 근데 이 사안에서 수급인이 운전기사를 보냈는데 도급인이 이래라 저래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쓰레기를 치워주는 일을 시켰는데 그런데 이래라 저래라 하고 있으니까 얘가 사용 피보험자인 거야. 사용 피보험자. 맡긴 사람, 도급인은 원칙적으로 법률상 책임이 없지만 지금 내가 내 앞에서 시운전에 하는 것처럼 나의 지휘감독을 받는, 명령을 받는 관계에 있을 때는 예외적으로 내가 사용, 이 도급업, 수급인에 대한 사용자 관계에 있단 말이야. 지금 이 청소용역업체의 지문을 보게 되면 팔십만 원 주고 청소를 치워주기로 했는데 내가 나와서 이런저런 지시를 했어. 사용 피보험자라는 얘기를 이 출제자는 강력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둘 간에, 자, 이제 운행지배의 면에서 누가 더 우월한가를 한번 보자. 그, 그 청소업체, 이 기중기에 대해서 청소업체 김영 피보험자, 운행자지. 파견한 운전자가 있었고, 그 다음에 얘한테 이래라 저래라 노프를 만져주고 있던 사용 피보험자가 있었어. 둘 간에 얘가 지금 다쳤는데 얘한테 자배법상 운행자 책임을 물을 수 있는가? 얘한테는 물을 수 있는데 자배법상 얘한테 물을 수 있는가? 대인배상 일 때문에 지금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얘한테 얘가 더 주도적이냐, 얘가 주도적이냐. 내가 아까 누가 더 주도적이냐라는 의미를 이렇게 해석해 드렸죠. 누가 더 사고방지를 용이하게 할 수 있는 지위에 있었느냐, 입장에 있었느냐, 그것을 시공간을 가지고 따지시라고. 이 자동차에 있는 현장에 누가 더 가까이 근접되어 있어요? 직접적인 어떤 통제가 가능한 사람이 누구예요? 사용 피보험자야, 청소업체인 김영 피보험자야? 김영 피보험자지. 얘의 수족이 지금 부리고 있어. 따라서 얘가 더 주도적이라고 봐야 돼. 얘의 수족이 직접적으로 운전대를 지금 관리하고 있다고. 직접적으로 구체적으로 지금 이 운행이 자기의 수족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얘가 비록 다른 데 있다 하더라도 운행지배의 주도적인 사람은 얘라고. 운전자가 파견됐던 경우에는 언제나 그렇게 해석을 하십시오. 운전자가 없었다. 이런 경우에는 도급은 있을 수가 없지. 사용 임대차인 경우, 뭐 중기를 얘가 빌려와가지고 지가 직접 운전하고 있었다. 그러면 누가 더 주도적이라고 보는 거예요? 얘가 더 주도적인데 이 운전자니까 타인임을 주장할 수 없는 것뿐이지.
그러니까 그 임대차에서 운전자를 딸려보낸 경우, 딸려보내지 않았다 그런다면 얘가 운행으로서는 얘가 보다 주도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얘는 운전자이기 때문에 타인성 논할 수가 없는 거야. 운행 지배는 얘가 더 커. 임대차는 그렇게 보기로 했으니까 우리가 물적 인적 관리를 임대인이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얘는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인임을 주장하지 못해? 운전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운전했다 그러면 끝. 운전한 경우에는 좌우지간 어떤 경우에도 타인성 인정 안 돼. 어, 지금 내가 막 어, 어 하는데 이해되시죠? 내가 얘기하면서 내 말이 이해가 되나? 자, 그래서 대인배상 일에 대해선 도급인이 부책이야. 대인 이가 왜 안 되는 거야? 피보험자 면책 조항 때문에 면책이야. 그러면 여기서 다친 놈은 얘 하나인가? 도급인 하나죠. 그러면 여러분은 이 문, 여기 내가 지금 이렇게 논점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좀 써놨고, 이 번 사용피보험자 B의 면책약관. 사용피보험자란 뭐냐? 이렇게까지 길게 쓸 필요가 없고 이건 약간 해설을 위해서 좀 길게 썼는데, 그 사용관계, 사용관계. 그것을 형식적으로 보면은 아닌 것 같아도 실질적인 내용면을 들여다보아야 돼. 그래서 중요한 골자가 뭐다? 명령권, 지휘감독. 그 다음에 사용피보험자 면책조항은 바로 이들이 책임의 주체, 이들의 제삼자에 대한 책임을 담보하는 것이고 자기 신체 사고로 가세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대인배상 일 받고 자기 신체 받고 대인이는 면책되시고, 그 다음에 무보험차 상해를 논의를 했는데 무보험 자동차에 의한 사고에 대해서 피보험자가 죽거나 다치면 책임을 지게 되는데 피보험자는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기명 피보험자, 배우자, 그리고 기명 피보험자 또는 배우자의 부모, 자녀, 승낙 피보험자 사용, 어, 탑승하고 있는 경우에 뭐 이렇게 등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을병사에 그러면 무보험차 상해담보가 되느냐를 따지려면 무보험차의 개념을 따져봐야 되는데 이 자동차는 무보험차가 해당합니까 안 합니까? 피보험 자동차. 사용 피보험자가 보험보호의 이익을 받고 있는 피보험 자동차에 지금 당해 사건에 피보험 자동차 아닌 자동차여야 되는데 피보험 자동차요. 피, 그러니까 피보험 자동차이기 때문에 아니다. 피보험, 우리 약관에서 무보험 자동차는 피보험 자동차 이외의 자동차로서 일, 이, 삼, 사를 규정하고 있는데 이 자동차는 바로 당해 사고의 피보험 자동차이기 때문에 무보험 자동차가 아니다. 따라서 을병회사의 무보험차 상해담보는 모두 면책.
또 하나, 내가 또, 어, 그 지급보험금은 대인 일과 이 계산해서 그냥 주어보면 부상, 대인배상 이, 일이 부상이 사천만 원이요. 팔십 퍼센트면 삼천이백만 원, 한도액이 삼천만 원이니까 대인 일로 삼천, 후유장애에 대해서는 어마어마하게 큰데 좌우지간 대인 일 일억 오천만 원을 한도로 하니까 일억 오천까지 주고, 자기 신체 사고는 사천만 원의 부상보, 어, 부상 손해지만 삼천만 원을 대인 일로 받았으니까 추가적인 천만 원 자기 신체로 받을 수 있고, 후유장애가 실손해가 사억 육천인데 일억 오천을 대인 일로 받았으니까 삼억 천만 원 중에 삼억 천만 원이지만 일억이야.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이제 시중의 책들에 이억 원을 추가적으로 무보험차로 줘. 안 돼. 주면 안 돼. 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골치 아픈 문제가 생겨. 말도 안 되는 문제가 생겨. 지금 이런 얘기가 되지. 청소용역업체에 보험 들었어. 보험 들었다고. 그런데 사용피보험자로 얘가 면책됐는데 얘가 무보험차 보험 들었다고 여기 가서 이억을 받아왔어. 주고 얘한테 구상을 한다고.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청소용역업체 보험 들었는데 그 이 보험에서 사용피보험자로 면책됐는데 이억 원 내놓으래. 무보험차 보험자가. 얘 보고 어쩌라는 거야. 청소용역업체가. 야, 사용피보험자나 승낙피보험자가 면책돼가지고 무보험차 상해로 돈 받아가지고 구상받을 거에 대비해서 저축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일이 벌어진다고. 바로 이 자동차에서 무보험차 상해에서 말하는 무보험, 면책된 자동차란 피보험 자동차 아닌, 얘가 지금 피보험자, 사용 피보험자 입장에서 이 피보험 자동차가 아닌 저 여타에 일, 일, 이, 삼, 사에서 거기서, 그러니까 이, 이거여야 한단 말이야. 피보험 자동차가 아니고 소유하는 자동차가 아닌 차 중에서 면책된 거. 그때 저 을보험회사가 짜잔하고 나타나는 거지. 여기서 면책됐는데 이거 면책됐으니까 여기에 무보험차 상해가 들어오게 된다 그런다면 우리는 살면서 불안해서 못 살아. 자동차 못 빌려줘. 그런 취지가 아니라고. 무보험차 상해담보는. 얘가 구상에 이억 원의 구상을 당해야 할 근거도 없는 거고, 이것은 무보험차 상해에서 말하는 무보험 자동차의 개념을 오해해서 나오는 거야. 피보험 자동차 이외의 자동차로서 일, 이, 삼, 사에 해당하고 피보험자가 소유하는 자동차여서는 안 된다.